네, 시크릿 서머. 네, 그녀들이 돌아왔죠.
시작은 시크릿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엿한 숙녀의 모습으로. 아우, 네. 아우, 좋습니다. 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포즈. 네. 하나, 둘, 셋. 아우, 네, 좋습니다. 네.
되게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면을 보시고 또 섹시하다고 여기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좀 반대로 여자가 당당하고 파워풀한 모습이 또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좀 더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어, 파워를 좀 더 중요시하고 좀 몸짓에 있어서 좀 더 많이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아, 네. 네, 오. 네, 왼쪽도, 어, 왼쪽도 진짜. 네, 지금 정하나 양을 지금 반기고 있습니다. 네.
빗소리 같아.
아, 그래.
아,
<laughs> 어, 빗소리. 어, 정말 그러는데요.
저는 하나와 반대로 또 약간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여성에게도 남자분들이 섹시미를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와 반대로 약간 여리여리하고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캐릭터를 뮤비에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아, 보호 본능. 어, 보호 본능. 아, 막 보험에 가입하고 싶다, 막. 네, 그죠. 반대, 왼쪽도 보호 본능. 네. 보호해 주세요. 아.
저는 노래에 맞게 끌리는 여자를 표현하고 싶었는데 약간 안정된 모습보다 뭔가 불안하고 좀 도와주고 싶은 모습의 여자를 표현했어요. 그래서 막 혼란스럽기도 하고 슬퍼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옷도 좀 덜 걸치고 <laughs> 그런 모습이 있는데 뭔가 옷을 좀 입혀주고 싶고 흔들리는 걸 잡아주고 싶고 이런 여자를 표현하고 싶었는데 그런 여자를 볼 때 좀 끌리고 섹시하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여자를 표현하려고 노력했었고.
네, 저도 섹시하면 그냥 뭐 노출이 있다든지 뭐 그래야지만 꼭 섹시라기보다도 어, 가사말에 하나하나 감정을 넣다 보니까 이게 되게 입체적으로 다른 섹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섹시를 좀 표현해 보았고요. 그리고 저도 조금 전에 효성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번 활동을 통해서 아, 역시 시크릿이구나, 이런 모습이 있었지 왜 잊고 있었을까라는 걸 많이 느끼고 또 이번 활동이 시크릿만의 새로운 입지를 굳히는 그런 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